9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지난 국정감사에서 새만금 개발과 농촌 문제 등 전북 현안 사업 해결에 대한 기대감이 컸습니다. 정부 부처 대부분은 형식적인 답변으로 일갈하면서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조선우 기자입니다.
국정감사 첫날, 새만금 국제공항 건설과 2차 공공기관 이전 문제가 화두로 거론됐습니다.
이번 정부에서 정말 이 공공기관 이전하는 추진 의사가 있습니까?
예, 추진 의사는 있고요.
절반이 넘어가는데 어떻게 할 것인가 기준도 못 만들고요.
국토부 장관은 해법을 찾고 있다며 원론적으로 답했고, 이런 양상은 다른 부처도 마찬가지. 실제 전북도와 관련한 의원 현장 질의는 모두 83건인 가운데 쌀값 폭락과 벼멸구 피해 등 농촌 관련 질의가 35건으로 가장 많았고, 새만금 매립과 기반시설 조성 등이 30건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농어촌과 새만금 관련한 질문이 쏟아졌지만 검토 중이다, 노력하고 있다와 같은 애매모호한 답변이 주를 이뤘습니다.
확답이라든가 정책으로 그리고 예산으로 얼마큼 이제 끌어낼 거란가 이런 문제는 이제 우리의 과제 숙제로 남았습니다.
앞서 전북도가 국회에 제출한 자료는 모두 52건. 하지만 실제 언급된 정책은 22건에 불과합니다. 이런 가운데 국감에서 다루지 않은 내용을 마치 의원이 발언한 것처럼 보도자료를 작성해 배포하는 해프닝도 빚어졌습니다.
잘 확인해 보니까 답변을 못 하신 것 같아요.
형식적인 질문과 답변이 오가는 사이 국회의 꽃이라 불리는 국정감사의 의미는 퇴색할 수밖에 없습니다. KBS News 조선우입니다.